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한번 거, 거북알을 먹어볼 건데요. 일단은 한번 어 일단 옆에 꼬리님도 같이 있고요. 일단 한번 거북알을 먹어볼게요. 이거 거북알이 원래 어 봉지가 달라 달라졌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제
제가 사줬어요, 초코라떼님.
초코라떼님은 초키초키를 먹었습니다.
초코라떼님?
아, 아 꼬리님은 초코 초코라떼를 먹었습니다. 아, 초키초키를 먹었습니다.
네.
네, 일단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네.
이거 안에 이렇게 막 풍선인가 일단 안에 들어있는데 어 맛있어요. 그냥 깨버리면 나와요.
음, 저는, 저는 그냥 이거 샀어요. 제가 초코라떼님을 사드렸어요, 아이스크림. 같이 영상 찍는 거 감사하고, 이렇게 고맙고 해서 사드렸어요.
안 가봐도 되겠네요.
응?
네, 정말 맛있고
저희 지금, 저, 저희 지금 어디로 가는 중이죠?
저희 지금 초코라떼 집으로 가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우, 차가워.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진짜 정말 힘드실 텐데 여러분 많이 많이 힘내세요.
요즘 여름방학이어서 저희가 영상 찍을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그리고 사실 어제 동물원인가? 일단 놀이공원 어디 갈, 아, 놀이공원 가려고 했는데 밤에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원래 이모, 이모부랑 이렇게 이동스춘이랑 가려고 했는데 이모랑 이모부가 늦어지는 바람에 못 갔어요. 그래도 괜찮고요. 나중에 또 가면 되니까. 좀 많이 먹었네요. 이렇게 먹다 보면 빵빵해져요, 이게. 네. 맛있네요. 좀 빨리 나오네요, 이게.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더 가다 보면 이게 더 많이 녹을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
이거 녹으면 영상 촬영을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가세요. 안녕.